어, 여러분 제가 내일 어, 국민의힘 당사 앞에 일단 일 인 시위를 하러 가는데 어, 뭐 메가폰이나 그런 건 다 들고 가요. 상관없습니다. 일 인 시위는요. 어, 저 혼자 하고요. 예. 여러분 극우들 특징이 뭐냐면 혼자 뭘 못해요. 예. 항상 걔네들은 무리를 데리고 다녀야 용감해집니다. 지 혼자, 극우들의 특징이 지 혼자서는 좆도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그게 특징입니다. 예. 대표적인 게 황경구 같은 애, 애고요. 어. 자, 그리고 어, 예. 왼쪽 여러분 보이시죠? 예. 그 장동혁이가 이렇게 제가 화살표로 쭉 해놓은 거 있죠? 예. 윤석열 어디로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 윤석열, 예. 이 고추에 있는, 예, 고추 불알을 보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뭐, 어, 뭐, 일방적으로 뭐, 이거를 좀 저급하게 비방하는 게 아니고요. 유성경님 어서 오시고요. 필승 필승. 예. 우리가 그런 속담 있잖아요. 어, 죽은 자식 불알 좀 그만 만지라. 어, 대한민국 속담에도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거에 빗대어서 제가 이제 풍자를 하는 거예요. 예. 탐정의 눈으로님 어서 오시고요. 예. 아, 박강민이 유튜브로 보세요. 예. 유튜브에 어, 동아일보, 예, 법정 모독, 예, 그렇게 치셔서 차라리 그, 그렇게 보시는 게 낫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에 이제 풍자를 해서 제가 이거를 한 겁니다. 근데 극우들은 이런 속담도 몰라요. 여러분 다들 들어보셨죠? 어, 죽은 자식 불알 좀 그만 만져라. 어, 윤, 윤석열이는 여러분 이제 어, 보수에서 죽은 인간이에요. 왜 자꾸 그 윤 어게인 하면서 자꾸 어? 윤석열 죽은 불알에 왜 자꾸 미련을 못 버려요. 예? 예, 오늘 합니다. 박강민이 저녁 아홉 시에 예, 유튜브에 동아일보, 예, 동아일보 그 유튜브 채널이에요. 그냥 동아일보 법정모독 이렇게 치시면 예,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장동혁이가 뻘짓했죠. 지금 여러분 뭐 아까 어벤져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음. 이미 뭐 메이저 언론사들은 탑 비평에 어, 장동혁이가 잘못됐다라는 여러분 이구동성에 나옵니다. 좌우 가리지 않고요. 예? 아시겠죠? 음? 아, 탐정의 눈으로님, 아, 좀 알려달라니까. 어? 그 작곡을 하시면 이제 그래도 좀 저보다는 많이 알잖아요. 그런 화성학도 아시고. 그래서 제가 지금 윤 오게, 어, 윤 어게인 하는, 어, 걔네들이 지금 그 빛나는 자유라는 그, 어? 뭐 노래 같지 않은 것도 막 틀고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그거랑 이제 그 레미제라블, 어? 민중의 노래. 그게 결국은 그게, 어, 그 좌파들 선동하는데 그 뒤엎자 이거거든요. 실제적으로 그게 이제 민노총에서 쓰는 노래예요. 어?
근데 제가 그 두 곡을 들었을 때 굉장히 유사한 것 같은데, 음? 아, 그러니까 못 알아듣겠어요. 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냐, 아닌 것 같냐. 그러니까 화성학적으로. 어. 아니요, 만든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빛나는 자유가 혹시 그 레미제라블 민중의 노래랑 유사합니까? 그거를 알려달라니까요. 저 못 알아듣겠어요. 어. 그럼 맞아요? 그러면 좀 비슷해요? 레퍼런스 한 게 어느 정도는 맞다고 보세요? 음. 제가 그, 그거 물어보려고요. 그래서 자꾸 뭐 여러 개 했어서 뭐 했는데, 어, 아까 못 알아듣겠어요. 그냥 간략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거 잘 모르잖아요. 음악에 대해서. 음. 아, 그러니까 뭐 어쨌든 조금 레퍼런, 그러니까 탐정의 눈으로님이 어, 작곡하는 입장에서 어, 그 레미제라블 민중의 노래랑 그 빛나는 자유랑 상당히 유사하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아, 그것만 딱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그, 왜냐면 탐정의 눈으로님은 이 작곡에 대해서 깊이 아시잖아요. 근데 저는 모르잖아요. <laughs> 아, 비슷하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니까 제 그럼 귀가 틀리지 않은 거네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구구들 수준이에요. 예, 이게 구구들 수준이야. 어? 레미제라블의 민중의 노래를 어느 정도 좀 레퍼런스하게 어, 그 만든 노래를 가지고 지금 소위 구, 구구 애들이 그걸 부르고 있습니다. 어? 저 민노총에서 어? 그걸 주제곡으로 삼는 애, 어, 그 삼는 노래를요. 예? 일단은 뭐 제가 뭐 표절이라고 단정은 뭐 지, 짓지는 않겠지만, 어, 일단은 음, 아, 팔십 퍼센트가 비슷해요. 어, 그죠? 그 토순인가 뭔가 옛날에 어? 걔가 이제 그 만든 노래인데, 그 저는 딱 들어보니까 완전 레미레자브라고 좀 비슷한데, 어. 근데 뭐 표절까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어, 상당히 유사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근데 저는 이제 작곡이 아니니까, 예. 아, 탐정의 눈을. 여러분 지금 이런 현실이에요. 어. 음, 그러시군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그, 그렇게, 그런 식으로 만들었다는 얘기죠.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어, 내일 국민의 당사 앞에, 앞에서 일 인 시위 하고요. 내일 또 이제 저랑 둘리 동생이랑 영등포 경찰서 갈 일이 있어서, 어, 장동혁, 예, 고발하러 갑니다. 그러면은, 어, 제가 고발장 대략 어떤 내용인지 또 보, 보여드리고요. 음. 자, 어, 이제 어, 하여튼, 어, 법정 모독, 예, 인터뷰, 예, 이거 하고, 하, 하시거든요. 음, 녹화 방송 하시는데, 예, 그래서 많은, 예, 참석. 아, 이따가 그 유튜브에서 동아일보, 어, 황영준의, 예, 법정 모독, 예, 그거 이제 유튜브에 검색어에 치면요, 나오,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 녹화 방송을, 어, 유튜브로 볼 수 있으니까, 예, 많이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둘리 동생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 부산은 좀 덥거든요. 부산은 뭐 지금 한 십팔 도 그래요. 그래 아직까지 뭐 반바지에 반팔 입어도 되는데 동생이 그러더라고요. 형님, 어, 서울은 그렇게 입고 오면은 얼어 죽어요 <laughs> 그러더라고. <laughs> 미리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최소한은, 어, 긴팔에 긴 바지 입고 오셔야 돼요 그러더라고요. 예. 아시겠죠? 음. 아, 그러니까 <laughs> 뭐 근데 그거는 제가 뭐 찾지는 못했는데 장동혁 집안도 꽤 복잡하더라고요. 예. 소위 얘기해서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어, 콩가루 집안인 것 같다라고 하지만, 예. 자, 그래서 오늘 또 한동훈 대표께서 녹화 방송 가시면서, 어, 또 친한계 유튜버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셨죠. 예. 하여튼 뭐 친한계 유튜버님들은 굉장히 순수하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좀, 어, 야구 문화 같이 이렇게 응원하는 부분들, 예, 참 좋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렇게 또 많이 가시면 한동훈 대표께서 또, 어, 많은 힘이 될 겁니다. 예, 많이, 솔직히 지금 한동훈 지지자분들, 지지자가 이게 여러분 쉽지가 않잖아요. 예? 씨, 구구랑, 어, 구구랑도 씨, 어, 싸워야 되고, 어? 아, 이재명 비판하면은 예를 들어서 옛날 같으면 좀 편 들어주고 그랬는데, 어? 그게 없잖아. 어? 민주당은 또 민주당대로 싸우고, 또 구구는, 예, 또 구구대로 싸워야 되고, 예? 장동혁이가 저런 뻘짓하잖아요. 구구들. 또 그 구구들은 거기에 열광을 하고 참 힘듭니다. 그렇지만 어떡해요? 예. 여러분 참고 가야죠. 음. 자, 어벤져스 전략회의. 예. 여러분 뭐 응원도 좋지만, 어, 저는 또 이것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물론 한동훈 대표 뭐 정말, 어? 뭐 인생에서, 어, 저런 정치인을 뭐 처음 지지하신 분들이 꽤 많죠. 음, 그래서 한동훈 대표 어디 가든, 어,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친한계 유튜버들이 그, 어, 많이 출동을 하시죠. 어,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뭐 그런 영상도 좋지만요, 여러분. 이런, 어, 정말 정론하는, 예, 어벤져스 전략회의를 많이 보셔야 됩니다. 저도 뭐 시간을 뭐, 뭐 생방으로 계속 보는 건 아니거든요. 저도 이제 못 들을 때는 녹방을 봐요. 어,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summary도 할 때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그 이현정님이나 신조님 같은 경우는 정말 뭐 조중동뿐만이 아니고 심지어는 어, 뭐 보수의 색깔이랑 다른 좌파 언론도 보시고 이제 그 다 정리를 하시는 부분이잖아요. 굉장히 그 한동훈 지지자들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예, 방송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 좀 그 지지자분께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결국 우리가 어, 제대로 싸우려면은, 음? 한동훈 대표를 위해서 정말 지식적인 올바른 투쟁을 하려면 지식의 총알을 쌓는 게 저는 이거, 이것보다 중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서, 음, 그래서, 어, 물론 한동훈 대표께서 현장 나가는 방송도 좋지만 저는, 어, 전략, 어벤져스 전략회의에 많은, 예, 응원을 해주셨으면 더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왜냐면 우리가 어쨌든 극우나 민주당하고 싸우려면 이 머리에 든 게 많아야 되거든요. 어, 그리고 이, 어? 한마디로 신문, 뉴스, 칼럼, 어? 여기에 나온 지식들을 우리가 인사이트로 갖고 있는 게 중요해요. 그런 거를 정리해 주시, 해주는 이 언론, 어, 유튜브, 아, 전 언론이라고 할게요. 유튜브 언론. 음. 어반, 어벤져스 전략회의만큼 좋은 데는 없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어, 여기에서 들은 내용을, 예, 모르시면은 좀, 어, 이 뭐야, 메모지에, 어, 적어놔 놓거나, 예, 뭐 그렇게 하, 어, 뭐 적어, 적어서 이거를, 어, 자기 거와, 예, 그렇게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야 나중에 뭐 극우들이나, 어, 저 민주당이, 어, 이상한 가짜 뉴스를 하면은, 엉뚱한 또 얘기를 하면은 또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어, 논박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보시면, 음? 어, 특히 극우 유튜버들 있죠, 여러분. 예. 극우 유튜버들이 맨날 어그로 끄면서 아스팔트 나가잖아요. 특히 김상진 같은 새끼들은, 여러분, 얘네들은 항상 뭐만 하냐면, 어, 맨날 뭐 지가 정치인들 뭐 어디 뭐 테러하겠다고 예고를 해놓고서, 어?
가가지고 뭐 나는 뭐 정치인한테 합리적인 뭐 의문을 물어보는 이지랄해요. 근데 나중에 뭐 나중에 저기 뭐야 고소고발 당해가지고 협박, 뭐 상해 이런 걸로 다 저기 재판 넘어가서, 그래서 김상진 같은 경우는 그걸로 깜빵을 간 거죠. 예. 왜? 걔네가 할 줄 아는 건 없어요. 무슨 뭐 논리적으로, 예, 그런 시사, 뭐 시사 칼럼을 보고, 어, 그런 지식을 쌓고 그런 게 없으니까, 그다음에 보수의 이념이 뭔지, 보수의 역사가 어떻게 되는지, 대한민국 현대사가 어떻게 되는지, 예. 그런 것도 몰라요. 구구 아스팔트들은. 예. 그러니까 리박스쿨 같은 데서 맹신하죠. 유라이트 그런데 배워가지고, 어? 그냥, 어? 거기에 세뇌 당해가지고, 어? 좌우 고르게 못 보거든요. 응? 지들이 듣고 싶은 것만 들으니까. 그래서 맨날 아스팔트 가면은 여러분 누구한테 깨진 줄 알아요? 민주당 아스팔트 유튜버? 정치한자한테 매번 발립니다. 예. 이러니까 여러분 구구들 무식하다는 소리가 든, 어, 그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어? 아니 어떻게 한 번도 지, 이 구구 아스팔트 유튜버들이 정치 한 잔을 바르는 케이스를 내가 못 봤어요. 팩트로. 어? 저 예전에 정치 한 잔은 저한테 안 그러는데 거기에 정치 한 잔 지지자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갔어 일부러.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떻게 하다가 박정희 대통령 얘기 나오다가 어떤 그 좌파 새끼가 야 그러니까 박정희 총 맞아 뒤졌잖아 그래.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냐면은 야 총 맞아 마, 어, 총 맞아 뒤진 거는 불쌍하기라도 하지 마. 야 노무현은 씨발 부엉이바에서 뛰어서 나가 뒤졌잖아. <laughs> 그러니까는 <laughs> 애가 막 멘탈이 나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여러분 구구 유튜버들이 못 받아쳐요. 예. 이게 현실입니다. 예. 어, 그러고 보면은 뭐 윤석열하고 노무현하고 굉장히 닮았습니다. 어. 노무현은 어, 자기 마누라의 비리를 감추기 위해서 어, 그 뛰어내렸고요. 윤석열은 자기 마누라를 지키기 위해서 <laughs> 계엄을 했어. 어? 어, 이게 여러분 노무현 정신인가? 어. 아, 자, 그래서 어, 하여튼 이런 어벤져스 전략회의 같은 거를 많이 사랑해 주셔야 어, 이게 어, 구구들이나 민주당에 어, 받아칠 수 있는 어, 지식의 총알, 어, 소리 없는 전쟁을 준비하는데 가장 유용한 무기다. 예, 저는 그렇게 좀 예, 평론을 하고 싶고요. 예.
어, 장동혁 같은 인간, 어, 왜 퇴출을 해야 되냐? 음? 아니, 전 그래요. 뭐 장동혁이가 뭐 한동훈 대표랑 뭐 살다 보면 척을 질 수 있어요. 그러다가도 뭐 잘 지낼 수도 있는 거고요. 어? 정치라는 건 여러분 그래서 생물이라고 하잖아요. 어? 옛날에 뭐 그렇게 어, 박정희 대통령 김대중이랑 그렇게 싸웠어도 어? 박정희 대통령 사후에는 어, 박정희 대통령의 친척이 어, 김대중 전 총재가 또 김대중의 손을 잡으면서 또 국무총리하고 그랬잖아요. 예, 그리고 또 김대중이가 또 한화갑한테 지시를 해가지고 또 박근혜 밀어줘라 그래가지고 또 박근혜 대통령을 또 밀어줬고, 예. 뭐 정치란 원래 그래요. 정치란 게 그래서 생물이라고 나온 이유인데, 근데 장동혁 이 인간은요, 어, 적어도 지가 뱉은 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아무리 한동훈 대표가 싫어도 지가 뱉은 말이 있잖아요. 작년에. 응? 야, 한동훈 대표가 하려면 그 실명으로 했겠냐. 어? 그냥 우습다. 지가 작년에 제이티비씨 어디야? 그 다음에 엠비씨 어디죠? 엠비씨인가요? 박종배 거기 나와가지고 지가 그 지 입으로 얘기했잖아요. 어? 한동훈 대표 그냥 어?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다. 어? 음해다, 음모다. 지가 방, 어, 종편 나가서도 그 얘기를 해놓고 어, 지금 와서 말을 바꾸죠. 응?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음, 한마디로 뭐예요? 음? 정치적으로 그냥 죽이려고. 뭐, 아, 아 그래요. 구구 아스팔트 중에 본인만 대학 나왔다고요? 김상진이요. 아, 전남대 농대 나왔죠. 예. 김세의는 서울대 농대 나왔습니다. 어. <laughs> 아니 이거 농대 나온 것들이 왜 이렇게 지랄들이야 유튜브에서. 어? 아니 농대 주, 입학. 어, 김세의는 어, 걔가 삼수해가지고 서울대 가야 되잖아. 근데 일반과는 못 가니까 김세의는 어, 서울대 농대로 입학을 했다가 예, 정치 외교가로 예, 전과를 한 겁니다. 예. <laughs> 어, 이것도 제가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어, 김세의도 이제 구구 유튜버니까. 예. 아, 참. 아니, 그러니까요. 예. 하여튼 양스피치님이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 어, 열렬히 지금 엄청 많이 뛰고 계세요. 음? 자, 이렇게 했죠? 그럼 또 그럴 거야. 야, 전략이가 또, 어? 장동혁 고소한다고 설마. 예, 여러분, 설마가 진짜입니다. 전 진짜로 해요. 예. 구구 유튜버들은 맨날 어그로만 끌죠. 예.
근데 저는 하겠다고 하면, 예, 뭐 백 퍼센트라고 얘기 못하지만 그래도 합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어, 뭐 이거는 장동혁이가 이미, 어? 어, 한동훈 대표랑 관련 없다고 지가 얘기를 해놓고, 어, 또 그 지랄하고, 어, 주진우 의원도 법조인이잖아요. 예. 당무감사 함부로 했다가는, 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어, 개인정보 침해에 해당될 수 있다라고 얘기한 게 있죠. 어, 그래서 그 근거로 하는 겁니다. 예. 실제적으로 제가, 어, 다른, 어, 그런 경제 뉴스 보니까 회사들도 여러분 동의를 받더라도 어떠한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어, 그 개인정보를 함부로 까볼 수가 없어요. 음? 근데 그렇게 했다 그러면 그것도 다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서 다 여러분, 어, 걸립니다. 아, 근데 장동혁이가 그렇게 하겠다는 얘기죠. 응? 당원들 지가 뭔데 다 까봐요. 그 권한이 없어요. 그럼에도 하겠다? 어, 그리고 여러분 이미, 어, 주진우 의원이 작년에 다 확인했고요. 그리고 그렇게 장동혁 지지하는, 어, 구구 유튜버, 어, 오상종, 그 다음에 박강배, 예, 서울경찰청과 영등포 경찰서에 다 작년에 고발했습니다. 예. 근데 나온 게 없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여러분 당무감사를 한다? 이거는 여러분 장동혁이가 지가 당대표 권한으로 월권행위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감사를 지시하고, 그러니까 수사기관에서 이미 어, 절차 거, 거, 거쳤는데도 불구하고 한동훈하고 아무 상관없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또 당무 감사하겠다는 거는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감사를 지시한 거다. 그래서 당원의 개인정보를 무단 열람, 어, 수집 추적함으로써 이거는 개인정보법을 위반한 거다. 예. 전 진짜 합니다. 예. 뭐 구구 유튜버처럼 뭐, 어, 변호사 핑계 안 돼요. 예? 변호사비 좀 후원해 주세요. 그러고 전 그런 핑계 안 됩니다. 예. 나오잖아요. 예. 이거 제가 다 쓴 거예요. 예. 제가 해가지고 다, 어, 법, 법률적으로 다 확인하고 제가 쓴 겁니다. 어, 봐봐요. 작년 십일월에 고발했다. 어? 무혐의 처분 내려진 상황이다. 어? 근데 장동혁이가 어, 그, 유, 어, 불알수괴 윤석열이랑 면회한 이후에 얘가 갑자기 뭐 당무감사위원회를 구성했다. 그래서 해당 해제를 엄청 좋게 했다고 공표를 했고, 어? 그래서 당원 게시판에 관련해 재조사를 지시한 거다. 응? 그래서 어, 명확한 범죄 혐의 없이 내부 감찰을 가장해 게시글 작성자의 아이, 당원들의 아이피, 어, 로그 기록, 활동 내역들을 개인정보 열람 수집하는 거는 어, 이거는 어, 개인정보보호법에 위반이 된다. 예. 김상진하고 아주 고소장이 다르죠, 여러분. 예.
어, 그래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피해자 장동혁은 작년 십일월경 어, 당원 게시판 의혹 관련해서 친한계 정치인이었을 때 어, 김종배, 엠비씨 김종배 나가서 비방글을 올리려면 한 대표가 실명으로 하기, 했겠냐 라며 발언한 게 있다. 어? 그 본인이 한동훈 대표와, 대표가 당원 게시판과 어, 관련 없음을 시사했다. 응? 또 그것뿐만이 아니고 오상종이가 작년 십일월에 서울경찰청 그리고 박강배가 영등포 경찰, 경찰서에 삼백 명 모아놓고 고발까지 했는데 어, 여기다 아무것도 나온 거 없었다. 응? 그래서 당원 게시판 관련해서 문제가 있다면 직접 수사기관 통해서 법적 절차를 가지고 화-, 확인하면 되는데 어, 장동혁은 어, 이와 같은 절차를 거치지 않고 자신의 당대표 권한으로 어, 개인정보 보호를 침해해서 보복성 감찰을 시도했다. 예, 이, 이런 내용으로 예, 고발을 합니다. 예. 예, 큐제이님, 예, 감사드립니다. 필승 필승. 예, 유, 양스피치님, 예, 꼬리 감사드립니다. 필승 필승. 예. 어, 저 내일 제출할 거예요. 예, 일 인시 끝나고 나서, 예, 어, 같이 할 겁니다. 둘리 동생이랑. 예, 저는 진짜 하나 해요. 예. 어, 하여튼 여러분, 예, 달바비타님, 예, 감사드립니다. 필승 필승. 예. 저는 장난을 안 쳐요. 예. 저는 뭐 구구 유튜버들한테 그 누구한테도 그 배울 새끼들이 없기 때문에, 예. 저는 뭐 그게 없습니다. 어, 근데 구구 유튜버들은 그런 게 있죠. 다들 지들 계보라는 게. 아니, 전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예. 자, 내일 뭐 강신업이가 또 국힘 앞에서 뭐 한다고 얘기는 들려요. 어. 근데 여러분, 강신업 이 인간이 변호사잖아. 이게 참 변호사들 왜 그럽니까? 어? 좀 자기가 뭐 과거에 했던 발언에 대해서 까먹고 그냥 어 굉장히 내로남불 모순적인 행동을 합니다. 예. 지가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음, 탄핵 당시에 여러분 그거는 좀 솔직하게 좀 박근혜 대통령 저게 탄핵까지 당할 상황인가 그랬었잖아요, 우리가. 어? 근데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아직 트-, 어, 탄핵 소추가 되지도 않는 상황에서 통과도 되지 않는 상태에서 강신업이가 뭐라 그래요? 음, 이 인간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고 이렇게 동아일보에 칼럼까지 쓴 인간입니다. 어. 근데 박근혜 대통령보다 여러분 백 배 천 배 잘못을 했는데, 어? 말이 안 되잖아. 윤석열은 탄핵하면 안 된다? 어, 탄핵한 한동훈 대표가 잘못이, 잘못했다? 어?
어, 정치 후진국에서 벗어나려면 어, 대통령의 측근이 권력을 사유하지 못하도록 전통과 시스템을 마련해야 된다. 어. 이게 다 강신업이가 얘기한 거예요. 어. 아, 참 아이러니한 놈, 인간이죠. 어. 예, 타니 양이님, 예, 감사드립니다. 필승필승. 예, 감사드립니다. 예. 아, 진짜 소녀님, 예, 예, 항로미님, 유성경님, 예, 정호님, 소녀님, 예, 감사드립니다. 필승필승. 예. 그러니까 윤석열 첫 반은 극우들이 강신업이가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자는 하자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지 난 모르겠어요. 예. 또 이 강신업이가 김세의랑 졸라 친합니다. 오상종하고. 예. 음. 어우, 야, 승리야, 너 신천지냐? 어? 야, 신천지 통일교 좀 가. 왜 자꾸 이렇게, 어? 그 사이비 종교 집단이 왜 자꾸 이렇게 정치에 관심이 많냐? 어? 아, 쟤네들은 그냥 사이비, 사이비라고 하세요. 사이비. 어, 보수의 사이비 윤석열. 어? 불알수계 윤석열. <laughs> 야, 불알수계 윤석열을 첩받는 것들이 아직도 있어요. 어? 아, 여러분 괜찮네요. 불알수계. 어. 이거 제목을 내가 바꿔야 되겠다. 어. 국힘 당사에서 어, 장동혁 및 어, 불알수계. 예. 불알수계로 바꿔야 돼. 아, 윤석열. 어, 이거 괜찮은데요, 여러분? 예. 여러분, 윤석열 불알수계 <laughs> 괜찮죠? <laughs> 어, 앞으로 이렇게 불러야 되겠어. 어? 야, 하여튼 불알수계들. 어. 야, 불알수계들, 불알수계 첩 빠는 것들 좀 가. 어? 불알견들. 어? <laughs> 야, 내가 만든 프레임이 더 셀 거야, 구구들아. 알겠어? 어? 어, 하여튼 여러분 이렇게 양심 없는 것들이 예, 많다. 어, 지들이 어, 과거에 이런 발언을 해놓고 어, 나 몰라라 한다. 얼렁뚱땅 넘어간다. 그게 구구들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어, 드래곤볼 수계. 예. 하여튼 어, 이 보수가 다시 어게인을 하려면요, 음, 다시 부활을 하려면 어, 이 안민석 꼬봉, 예, 장동혁, 그 다음에 어, 불알수계 윤석열을 어, 빨리 갖다 버려야 우리가 삽니다. 예.
그거 못 버리면요. 예. 보수 계속 처망해요. 예. 아니 여러분, 윤석열이가 그나마 깜빵에서 빨리 나오는 방법은 다음 정권에서 한동훈 대표가 되는 게 여러분 그나마 윤석열이가 깜빵에서 빨리 나오는 길이야. 근데 자꾸 저렇게 불알수괴 잡고 있으면, 어? 죽은 자식 불알 잡고 있으면 윤석열 깜빵 기간 더 늘어나요. 이 자식들아. 왜 그걸 몰라. 어? 그리고 윤석열은 여러분 보수의 정통성이 없는 인간이잖아요. 까놓고 얘기해서. 응? 그러니까 저 그 불알견들이 지들이 윤석열 깜빵에 더 오래 집어넣고 있다니까. 어? 그런 대갈통들이 안 돌아가요. 어? 어떻게 보면 한동훈 지지자들이 어떻게 보면 윤석열 조금이라도 생각해주는 거야. 어? 한동훈을 도토리 만들어서 대통령 되고 정권 바뀌면 물론 우리가 직접적으로 얘기는 못하죠. 그럼 한동훈 대표께서 사면 안 해주겠습니까? 어? 그나마 빨리 나오는 거야. 한동훈 대표가 도토리 돼야 이 자식들아. 어? 니들이 계속 윤석열 불알 잡고 있으면은 못 나와요. 못 나와 절대. 니들 때문에 깜빵에 더 있어야 돼. 정권 못 바뀌면. 어? 자꾸 어? 불알 어게인 하지 말라고. <laughs> 여러분 괜찮지 않아요? <laughs> 왜냐면 쟤네들이 한동훈 대표한테 자꾸 가발 뭐 뚜껑 프레임을 씌우면 우리는 저기 불알 프레임을 씌워야 될 것 같아. 불알, 어? 윤석열 불알, 어, 윤석열 담화. <laughs> 어, 그런 프레임 씌워야 될 것 같아. 어?